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. 아멘. 결국 은혜 받은 그 결론은 주님 따라가야겠습니다예요. 은혜는 잔뜩 받아놓고 그걸 끝이 아니라 은혜 감격해서 은혜 반응해서 내가 뭘 어떻게 할 것이냐. 거기 이제 고백이 나오잖아요. 사랑합니다. 주님 따르겠습니다. 헌신하겠습니다. 주님 나에게 뭘 원하십니까? 주님 뜻을 또 묻고 주님께서 감동 주시는 그 감동에 따라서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라는 결단. 이 결단이 결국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이거든요. 그 반응까지가 예배예요. 하나님 앞에 함께 모여 지정된 장소에 내가 내 이름을 두시려고 택한 곳이라고 표현된 교회당에 함께 모여 드리는 이 예배는 격을 갖추고 예를 갖춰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, 따라합시다, 예전이다. 그래서 형식이 중요합니다. 우리가 갖출 수 있는 모든 예를 다 갖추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어, 그 예배에, 예배에 하나로서 헌신했느냐 안 했느냐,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. 그리고 마음가짐, 태도, 적극 참여했느냐, 그냥 와다 꾸벅 졸도 갔느냐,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이 예전 예배를 성공하고 예배 드리고 그 다음에 세상에 나가서 생활 속에서 드리는 예배가 있어요. 근데 이 생활 속에 드리는 예배는 말씀이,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 속에서 나타나야 돼요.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 것이 말하지 않아도, 표시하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세상 사람에게 드러나고 증거되고, 아무래도 우리와는 달라, 뭐 이렇게 사람들이 보고 감동을 느낄 수 있는 무슨 예배라고 한다고? 뭐 생활 예배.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부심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을 은혜와 사랑으로 대하는 거죠. 아멘. 그게 생활 예배예요. 이 두 바퀴가, 즉 예전 예배와 모여서 예배하는 예전 예배와 실제 삶 현장 속에서 틀은 같이 갖춰주지 않지만, 형식은 없지만 내 삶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생활 속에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드리는 이 생활 예배가 두 바퀴가 돼가지고 이런 균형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, 따라합시다, 신앙생활이다. 혹시라도 이, 이런 이 예배에 생활 예배와 예전 예배가 불균형이 된 분이 있다면 그 모자란 부분을 금년 안에 빨리빨리 여러분 강화시키고 성숙시키고 성장시켜서 균형이 있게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. 날짜가 바뀌어서 새해가 되는 게 아니라, 달이 바뀌고 해가 바뀌어서 새해가 되는 게 아니라, 따라합시다. 마음이 변화를 받아야, 그러니까 마음이 변화되면 새해다. 오늘 마음이 변화되면 오늘이 새해가 되는 거예요. 과거의 것, 그 과거의 것을 딱 잊어버리고, 오늘 본문에 잊어버린다고 그랬는데 잊어버리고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각오로 새로운 다짐으로 시작하면 그날부터 새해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.